종교적인 문제. 제가 같은 종교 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런 여자친구를 만나고 싶어서 이제 골라, 고르죠.
음.
아, 그, 그런 분들을 찾죠. 근데 그분들 중에서도 양말을 또 보고 <laughs> 당했잖아.
아니, 아니야.
양말을 또 보고, 저걸 신발을 또 보고, 저걸 또 보고, 이걸 또 보고.
근데 나는, 나는 우선순위가 있어가지고, 나한테는 이제, 이 종교적인 문제가,
일 순위야? 이 순위? 외모, 양말 이 순위? 양말 일 순위?
아, 어, 아니, 근데 어떻게 보면은, 종교가 일 순위인 것 같아.
신발 일 순위? 종교가 일 순위?
어.
그치, 종교 안에서 마음에 드는 애가 중요한 거지.
그러니까, 그치. 그러니까, 종교만 보고 이제 만나진 않지만, 다른 게 다 괜찮아도 종교가 안 맞는다 하면 안 만나니까, 종교가 좀 우선순위 높은 거야.
음,
음. 근데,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, 종교가 이제 나랑 맞아? 근데 옷 스타일이 조금 안, 조금,
옷 스타일 아니잖아. 얼굴도 보잖아. 뭐, 뭐, 아니, 그, 일- 그걸 얘기한 거지.
아, 얼굴은 당연히 뭐, 다 보지.
얼굴 다 보지. 거울 안 보지? <laughs>
뭐, 종교가 같아. 그러면은, 어, 아, 이게 나랑 좀 스타일이 다른데? 그래도 만나볼 수 있어.
음, 그렇네.
연애 못하는 네 번째 이유. 귀차니즘. 귀차니즘. 연애가 어떻게 보면은, 내가 만약에 소개를 받은 사람이야. 근데 소개를 받은 사람은 정도 없고, 아는 게 하나도 없잖아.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한테 설레는 마음을 갖고 만나는 건 아니잖아.
음.
이제 만나면서 이제 만나면서 그 설레는 마음을 이제 갖는 건데, 좀 귀찮은 거지. 연락하고, 또 만나러 가고, 또 약속 시간을 잡고 하는 게, 어떻게 보면은 그, 어, 어떻게 보면 귀찮은 일이잖아. 근데 그런 귀찮은 거를 좀 이기고, 또 만나러 가고 연락 좀 해야 되는데,
마음에 안 들었나 보지.
겁나 된다.
<laughs> 아, 귀차니즘 인정.
아, 귀찮이죠.
귀차니즘 인정. 귀찮아요. 이렇게 막 정이 생기고 막 감정이 생기기 전에 어 이제 좀 의무적으로 톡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여간 귀찮은 게 아니죠.
그치. 일부러 해야 되잖아, 일부러.
맞아.
이제 내가 이제 감정이 없으니까.
맞습니다.
내 마음은, 만나준 마음은 있는데 감정은 없잖아.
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.
음.
맞아요. 잘 알고 있군요. 다섯 번째, 너가 연애를 못한 이유. 보수적인.
보수적? 아, 뭐,
개꼰대. <laughs> 아닌 척해요. 나는, 저는 이제, 아, 왜 이렇게 꼰대 같냐. 음, 나 좀 꼰대 같아. 인정을 하는데, 아닌 척을 하는데, 개꼰대다. 인정하시죠? 그 인정하시죠? 좀 살짝 가부장적인 게 인정하시죠? 나만 서운 하나 살짝, 살짝 남아있는 우리.
<laughs>
<laughs> 아니 그렇게 너무 이렇게 배려하는 거 이런 거는 좋은데 그래도 기본 이제 그게 이제 조금 이제 옛날 사람
그치, 그치. 그런 게 있지. 음.
조심해야 되는데 이거.
아, 좀 안 되는 거는,
이렇게 어, 좀 여성분들 밤늦게 너무 돌아다니면 위험하고 이러니까 그런 걸 좀 안 좋아하고, 그다음 또 너무 음주가무를 좋아하는 이제 좀 그런 거는 안 좋아하고, 이렇게 막 여성분들이 담배 피는 거, 근데 이런 거는 본인도 담배를 안 피니까 담배 이런 거는 저 근데 좀 그런 거 그죠?
음.
그냥 그러니까
네. 여자친구가 예를 들어서 클럽에 갔어. 그건 좀 보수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. 여자친구 갈 수도 있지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. 근데 나는 만약에 여자친구가 클럽을 갔어. 그거는 내가 문제가 왜 된다 생각을 하냐면은 나에 대한 배려가 나는 이렇게 안 느껴지는 거지.
뭐 왜 아니
나를, 여자친구가 나를 배려했으면은,
아니 뭐 클럽 가서 뭐 해 춤추고 오는 건데? 그럼 클럽 가면 이상한 거 한다는 그게 보수적인 생각이야. 뭘 또 포장하려고 그래. 아, 그거는 배려가 아니라
아니, 이게 그 사회의 그 뭐랄까 그런, 그치, 통념이 있잖아.
통념.
어떤 통념이냐면은 어떤 통념이냐면은 남녀가 이제 만나 남녀가 만나는데 한쪽이 뭐 클럽을 가고 너무 음주가무를 좋아해.
그게 보수적인 거야.
그러면 상대방한테 그런 걱정을 끼쳐준다는 통념이 있잖아. 보통은 그 마음속에 다 그런 걸 가지고 있어. 내가 내가 내 여자친구가 있는데 다른 여자 여사친을 만나려고 해. 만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만나면 뭔가 여자친구한테 미안한 마음이 드는 그런 사회적 통념이 있어요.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뭐 나도 그럴 수 있지. 근데 여자친구가 그런 일을 했을 때, 어?
아, 보수적인 거야. 그냥 돌려 말하지 마. 그냥 나 보수적이다 그래. 난 보수적이야. 와, 씨, 한번 끊고 가자, 야.
마지막 다섯 번째 해도 되나?
응. 응.
사실 이건 좀 웃기려고 한 거라서 웃- 웃고 지나는 시간을 가져볼까? 헤어진 지 사 년 된
웃겨? <laughs> 뭘 못 잊어. 기억도 안 나는데 나 못소리인 것 같아. 사귄 적이 없어요.
못 잊었어요. 잊은 줄 알았는데 이제 핸드폰을 보면서
뭘 핸드폰을 막, 뭘,
사진이 그대로 남아있어.
뭘 사진이 남아있어, 핸드폰.
사진 보면서 뽀, 뽀뽀를 해요.
뭘 뽀뽀를 해.
네, 장난이고.
장난치니 장난할 때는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유익한 채널
죄송합니다.
사과했습니까?
이제 이걸 고치면은 우리 한 단계 나아갈 수 있겠다.
음. 네, 이거를 이렇게 서로가 이제 저희가 가장 이제 오랫동안 봐왔던 친구로서 해주고 싶은 말이었으니까 이거를 고쳐볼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우리 한번 해보는 시간을 나중에 또 가져보겠습니다.
음.
그럼 연애할 수 있지.
오케이.
이런 게 좀 못하는 이유 중에 여섯 가지 귀여운 척.
오케이.
<laughs>